엘리자벳 조안나 셰핑은 1880년 9월 26일 독일에서 미혼모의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 안나 셰핑은 3살배기 딸을 독실한 로마 카톨릭 신자 조부모에게 맡기고 미국으로 이민해 버렸습니다. 셰핑의 현재와 미래는 암담하기만 했습니다. 그나마도 셰핑은 할머니의 보살핌 아래서 초등학교에 입학하였으나 할머니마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렇게 셰핑은 태어나면서부터 버림과 외로움을 몸소 겪으면서 자랐습니다. 그의 나이 9살, 셰핑은 혈혈단신으로 생모를 찾아 미국 길에 올랐습니다. 어머니의 주소가 적힌 종이 쪽지 한 장 손에 들고 그의 어머니를 찾아 미국 이민길에 올랐습니다. 1889년 어머니를 재회한 후 독일 이민자로서 미국에서 살아가면서 가톨릭 재단의 성마가병원 간호학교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1901년 뉴욕에 있는 시립병원에서 간호사 실습을 하면서 동료에 이끌려 장로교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확신을 갖게 되면서 로마 가톨릭에서 장로교로 개종을 하게 됩니다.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어머니는 셰핑과의 종교적 갈등 문제를 빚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의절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로부터 의절을 당한 셰핑은 성경교사 훈련학교에 입학하여 8년이 지난 그의 나이 31세 때 겨우 졸업했습니다. 어머니에게 두 번에 걸친 버림을 당한 셰핑은 구원의 확신을 갖고 그의 사랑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조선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미국인들에게 조선은 알려지지 않은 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셰핑은 조선 선교를 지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조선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음에 내몰리고 있다는 선교 정보를 얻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셰핑은 선교사 서약에서 조선인을 위해 그의 일생을 바칠 것을 다짐했습니다. 1912년 2월 20일 32살의 셰핑은 미국 남장로교회 조선의료선교사 신분으로 샌프란시스코에서 조선으로 가는 코리아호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해 3월 19일 부산항에 도착했고 그의 작은 예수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광주에 와서 맨 먼저 한국말과 한국 풍습을 익히면서 이름도 한국식으로 지었습니다. 그녀는 원래 성격이 조급했기 때문에 매사에 서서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성을 서씨로 하고 이를 또 강조하는 뜻에서 이름의 첫 자를 천천히 할 서자로, 두 번째 자는 모난 성격을 평평하게 한다는 뜻에서 평평할 평자를 붙여 서서평이라고 했는데 이는 그의 본 이름인 셰핑의 발음을 살린 것이기도 했습니다. 서서평은 서양 선교사라기보다 진정한 한국인이 되고자 했습니다. 고무신에 한복을 즐겨 입고 된장국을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옥양목 저고리에 검은 통치마를 입고 맞는 신발이 없어 남자용 검정 고무신을 신었습니다. 된장국은 그 독특한 냄새 때문에 서양 사람들이 가장 혐오하는 음식이었지만 서평은 그것을 먹음으로써 더욱 한국 사람으로 동화되기를 기꺼이 자처했습니다. 조선 사람과 차이가 있는 선교사가 아니라 온전한 조선 사람이 되고자 한 것입니다. 조선 사람들이 평소 입는 옷과 신발을 신고 조선말을 하며 고아를 등에 업은 단발머리 서양처녀 서평은 광주 사람들에게 뚜렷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들을 양육하기 위해 결혼도 거절하며 평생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서평의 첫 사역지는 광주 제중원, 군산의 구암 예수병원, 그리고 세브란스 등 세 병원에서 일했습니다. 그는 간호원을 총감독하는 역할을 담당했으며 실제 간호사로 일하는 와중에도 간호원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서평은 일에 대한 적응력이 빨랐고 조직력에도 달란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유의 통찰력과 저돌적인 열정으로 조선에서의 새로운 지경을 개척했습니다. 당시 총독부가 2년 안으로 일본어로 모든 교육을 하도록 지시했기 때문에 서평은 일본어 공부를 해야만 했고 중국어도 공부해 한글과 한자가 병기된 신약 성경을 읽었습니다. 서평이 그때 좋아하는 성경 구절로 시편 31절 24절을 꼽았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노라복 부인이 하루는 서평과 인터뷰하면서 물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서평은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조선 여성들 가운데서 미래 지도자들을 키우는 일입니다. 부모의 반대로 학교에 입학하지 못한 여인들, 가난하여 학교에 갈 수 없는 여인들, 결혼은 했으나 아이가 없어 소박당한 여인들, 남편과 사별한 여인들, 불우하고 기회를 놓친 다양한 계층의 여인들을 상대로 학교를 시작했습니다. 만주 윤락가에 팔려갈 19세의 조선 소녀를 자신의 사비로 구출하고 윤락 여성들의 빚을 갚아주며 그들의 사회적 구조 혁신을 위해 이일학교, 현재의 한일장신대학교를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쉐핑 선교사는 1년에 최소한 100여일을 순회 전도길에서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찾아 그들의 벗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녀는 조랑말을 타거나 아니면 보찜을 머리에 이고 100여리 길을 예사롭지 않게 걸었으며 한 번 순회 진로 여행을 나서면 말을 타고 한 달 이상 270km 넘는 거리를 이동했습니다. 진흙탕에 말이 쓰러지면 짐을 머리에 이고 걸어야 했습니다. 서서평이 바라본 조선 땅은 고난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전도 여행을 다녀온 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500명이 넘는 조선 여성을 만났지만 이름을 가진 사람은 10명도 안 됐습니다. 조선 여성들은 돼지 할머니, 개똥 엄마, 큰 년, 작은 년 등으로 불렸습니다.
남편에게 노예처럼 복종하고 집안일을 도맡아 하면서도 아들을 못 낳는다고 소박맞고 남편의 외도로 쫓겨나고 가난하다는 이유로 팔려다닙니다. 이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한글을 깨우쳐 주는 것이 제게 가장 큰 기쁨 중 하나입니다. 서평에게 있어서 간호사역, 사회사역만큼이나 비중을 차지했던 사역이 전도사역이었습니다. 그는 영문 전도지를 번역했고 지역 전도에도 혼신을 다했습니다. 전도대를 편성하여 전라도 일대를 다녔으며 추자도에도 전도했습니다. 전도만 한 것이 아니라 각 교회를 방문해 부인 조력회를 만들고 지도자를 세우는 일에도 힘썼습니다. 당시만 해도 교통수단이 발달하지 않아 조랑말을 타거나 조랑말이 이끄는 달구지를 타고 멀리 나가 전도했습니다. 주영옥 목사는 서평을 여걸 선교사로 부릅니다. 그것은 서평이 키가 큰데다 당시 호랑이도 있고 강도가 난무하는 화순 너릿재를 조롱말을 타고 넘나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위험이 뒤따랐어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고개를 넘다가 조랑말이 도망친 일도 있었습니다. 호랑이나 큰 야생 짐승 소리를 듣고 미리 놀라 줄행랑을 친 것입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데다 바람마저 강하게 불어 진흙탕 계곡으로 미끄러지기까지 했습니다. 서평은 믿지 않는 지역을 찾아가 직접 가가호호 방문하여 복음의 씨앗을 멀리 그리고 넓게 심었습니다. 이른바 축호 전도에 열심을 다한 것입니다. 그녀는 그 많은 어려움을 기쁨으로 견뎌냈습니다. 순회 전도를 통해 서평은 가을과 겨울 농한기에 시골 교회를 두루 돌아다니면서 성경을 가르치며 부인회를 조직했습니다. 선교사들과 함께 전도한 이교환 목사는 서평을 가리켜 천대일이라 하였습니다. 1000명분의 일을 할 만큼 열정과 근면함으로 일했다는 뜻입니다. 서평은 불쌍한 사람을 보면 돕지 않고는 견디지 못했습니다. 주로 여집사 박강산이 조사 보고를 하면 서평이 자동차에 구호품을 실어주고 박집사가 처지와 형편에 따라 나누어 주었습니다. 의복과 양식이 대부분이지만 당시에 귀한 감귤도 내놓았습니다. 박 집사는 내심 먹고 싶었지만 서평 자신도 먹지 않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 내놓는 것이라 감히 손을 대지 못했다고 합니다. 1930년 마지막 선교 보고서를 썼습니다. 서평은 미국에서 많은 여성들이 담배를 피우는 것을 보고 여성들이 담배에 사용하는 돈만으로도 영적으로 죽어가는 많은 생명을 구할 뿐 아니라 조선의 모든 한센 환자들을 돌볼 수 있을 것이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결코 실망하지 않으며 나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확신한다고 하였습니다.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궁핍한 조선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서평은 어느 날 밤 이일학교 교사인 이복림을 불렀습니다. 함께 외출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복림은 좋은 곳에 가는 줄 알고 구두에 날씬한 몸차림을 하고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서평은 광주천 부동교 밑 어느 움막 속으로 불쑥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백발 거지 노인이 있었습니다. 서평은 아무 거리낌 없이 추운 겨울밤 다리 아래서 거적을 덮고 잠을 청하던 그를 깨우며 말했습니다. 최씨 아저씨, 아직 안 죽고 살았소? 이불을 가져왔으니 덮고 주무시오. 서평은 이불과 요를 나눠주고 어둠 속으로 총총히 사라졌습니다. 복림은 그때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다고 고백했습니다. 추운 겨울 한밤중 빈민들을 생각하며 자신이 덮고 쓰던 이불과 요를 나눠준 서평. 찾아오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다 보니 정작 자신의 옷은 단 두 벌뿐이었습니다. 추운 겨울날 한센 환자 두 사람이 떨고 있는 것을 본 서평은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한 장밖에 없는 담요를 둘로 갈라서 두 환자에게 각각 한 조각씩 덮어주고 돌보아 주었습니다. 서평이 죽을 때 양림천 움막에서는 처절한 울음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내가 죽고 그분이 살았어야 하는데. 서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의 종교에서 구제를 제해버린다면 남는 것이 무엇일까요? 구제는 사랑의 발로입니다. 제 아무리 십자가를 드높이 치켜들고 목이 터질 만큼 예수님을 부르짖고 신자라 자처한다 할지라도 구제가 없다면 그것은 참 기독교인이 아닙니다.